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박지영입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린 후에 중국 북부지방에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하늘은 맑지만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번 주 기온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북부지방에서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우리나라로 찬 공기가 남하하여 북서쪽으로부터 기온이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16시 기준으로 어제와 비교해보면 어제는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이 5도 이상의 분포를 보였지만 오늘은 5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면서 중국 북서쪽을 중심으로는 영하의 기온이 나타나는 등 어제보다 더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우리나라 주변으로는 기압계가 조밀해지면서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 낮아져 더욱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이 찬 공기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내일 아침 중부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5도에서 영하 10도의 분포를 보이면서 춥겠습니다. 하지만 계절적으로 찬 고기압의 세력이 강하지 않은 시기여서 고기압이 빨리 변질이 되는데요. 내일 이동성 고기압이 변질이 되어서 동쪽으로 지나가면서 이번 추위는 누그러지겠습니다. 모레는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우리나라에는 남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남쪽으로부터 온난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모레 아침에는 0도 내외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저기압이 지나고 23일에는 오늘처럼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다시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한겨울에 강한 추위는 아니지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영하 5도 이하의 기온을 보이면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또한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우리나라 주변의 기압계가 조밀해지면서 기압 경도력이 강해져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가 낮아 더욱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수요일에는 저기압에 의해서 전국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출근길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온도가 낮은 수도권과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는 강수 형태가 눈으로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이번 주에도 추위가 주기적으로 나타나겠으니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 해설이었습니다.